육백삼십만 원입니다. 제일바이오로 손실 본 거는 육백육십만 원이고, 제일바이오로 손실을 본 거를 팔고 나서 단타로 만회한 거죠. 이게 문제가 뭐냐면 제일바이오를 한 번에 큰 금액을 들어갔어요. 제일바이오를 분할 매수를 백만 원, 이백만 원씩 했으면 이만큼까지 손실이 안 컸을 텐데 확신에 차가지고 한 번에 큰 금액을 들어가가지고 육백육십을 날렸어. 오늘 마지막인 것 같아요. 아, 진짜예요. 이제 큰 금액은 안 할 거예요. 아, 이번에 정리매매 이거 이십육 퍼센트 이거 손절하고 나서, 야, 참 이백만 원짜리 이 월급쟁이는 삼 개월 동안 진짜 맨날 나가서 하루에 여덟 시간 동안 일을 해야 버는 돈인데, 그거를 이렇게 몇 시간 만에, 며칠 만에 이렇게 이-, 잃는 게 맞나? 같은 얘기 맞아요. 예, 춘봉식님. 어이, 기억력 좋으시네. 그 제가 아까 전에 얘기했잖아. 제일 병신 같고 자괴감 느껴지고 짜증난다고. 지난번에 몇백을 잃었어, 이것 때문에. 제 정리매매에서. 그 다음에 이제 작은 금액으로 하겠다고 했어요. 작은 금액으로. 근데 항상 트리거가 있어. 어떤 트리거가. 하... 이번 정리매매는 조금 다를 것 같다는 생각을 내가 한 게 패착이에요. 자사주 이십억을 매수한다? 그러면 주가가 하방 경직성을 좀 가져서 그 주식으로 좀, 어, 횡보하는 게 좀 있지 않을까. 그래서 백만 원 오히려 이상 갈 수도 있겠다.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시장에서 육백 정도의 손실은 진짜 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일억 팔천을 몰빵했다고 가정해보자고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냥. 여러분 하루에 어떤 주식이 내가 일억 구천을 몰빵했는데 위아래로 한 삼, 사 퍼센트는 그냥 움직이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팔지 않고 가만히 있는 거면은 그거야, 여러분. 여러분 일억 구천 투자해놓고 삼 점 오 퍼센트 하루에 날렸다고 해서 막 우울해요? 반대로 얘기하면 몰빵하면 저거 하루도 안 걸려서 복구하는 돈입니다. 적절한 시점에 내가 물타기를 잘 해가지고 어떤 주식을 일억 구천만 원을 들고 있어요. 그게 삼 점 오 퍼센트 그 다음날 이익 났어. 복구되는 돈이에요. 저거 가지고 멘탈 흔들릴 필요 없죠. 그래서 뭐 저 정도 손실 가지고 제가 주식시장에서 멘탈이 흔들린다? 그건 조금 억울했고요. 손실은 사실입니다. 손실은 사실이고 멘탈은 영향이 없다. 양양님 어쨌든 이천 원 감사하고요. 치킨은 깐부님 오천 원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전에 긍정긍정남님, 제가 여친이랑 재회해서 긍정긍정남님께서 그 소식을 긍정긍정남님의 여친과 공유하신 다음에 같이 울으셨다고 했는데, 오늘 댓글 중에 그 댓글이 가장 기억에 남네요. 긍정긍정남님 현재 주무시고 계시겠지만 나중에 이 라방을 돌려보시다가 혹시 이 멘트를 발견하시면 제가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타인을 위해서 울기가 쉽지 않거든요. 정말로. 우리가 어떤 타인의 기쁨과 슬픔에 대해서 깊이 공감해서 울기가 쉽지 않아요. 대부분의 눈물은 자기 한으로 우는 거예요. 여러분, 장례식장 가가지고 누군가가 자기 아버지도 아닌데 막 울잖아? 그거 그 상주 아버지가 돌아가신 거에 슬퍼서 우는 거 아닙니다. 본인이 슬픈 일이 있어서 울고 싶었는데 울 계기가 필요했는데 그날 하필 장례식에 와서 본인의 한이 생각이 나서 울은 거야. 그 인생의 진리를 깨친 분이라면 아까 전에 그 긍정긍정남님이 슈퍼챗을 저한테 만 원을 주시면서 내가 여친과 재회한 게 그렇게 눈물을 흘릴 정도로 기뻤다라는 얘기는 진짜 대단한 얘기입니다. 그게 표현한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야. 그래서 아무튼 긍정긍정남님, 음, 하시는 모든 일 잘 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저도 이제는 진짜 좋은 모습 보여드릴 때가 됐어요. 아, 이제는 정말로 어, 뻘짓거리 그만하고 본래 투자 텐션으로 가야겠다. 정리매매도 주력이 아니었죠, 사실. 정리매매가 주력이 아니니까 음, 내 주력매매로 가야겠다. 주력매매로 가는 게 근데 너무 힘들어, 여러분. 알면서도 왜 이렇게 힘들까요? 제가 유심히 보고 있는 종목 하나를 공유, 나는 이 주식이 반드시 상한가 가고 그 다음날 급상승할 것 같아. 그래서 정리매매로 잃은 돈을 이 주식에 투자해서 복구를 하겠습니다. 그 주식은 뭐냐? 신규 상장주인데 힌트는 이천이십사 년에 신규 상장을 했는데 현재 주가가 십분의 일 토막도 더 났습니다. 상당히 고평가된 상태로 상장을 했다고 볼 수도 있겠죠. 뻥튀기 상장, 그 다음에 그때 막 한창 그 삼백 퍼센트 막 날아가던 때 있잖아요. 신규 상장하기만 하면. 그래서 삼백 퍼센트 날아가서 시작하고, 어, 미끄러져 내려간 종목인데 이천이십사 년도에 상장해 놓고 현재 이 년이 좀 더 지났는데 이 년간 주구장창 하락만 해서 중간에 뭐 의미 있는 상승 한 번 정도 나오긴 했는데 주구장창 하락만 했고, 미래의 성장 산업은 맞는데 경쟁도 치열하고 이 산업이 속한 그게 그, 그래요. 미래에 확실히 성장 산업은 맞아요, 산업군이. 근데 경쟁이 좀 치열하고, 예, 우리나라 점유율 일 위 기업인데 어쨌든 신규 상장주라는 그것 때문에 하락기를 거쳤어요. 내가 볼 때는 바닥을 다지고 엄청난 급등이 나올 것 같아. 얼마나 내가 버티냐의 문제예요. 한, 한 달인가 두 달 전에도 한번 급등하려고 시도했다가 윗꼬리가 달려서 사라졌고, 어, 윗꼬리 달렸다가 이제 무너졌는데 백이십일 선을 강력하게 돌파하는 상한가가 나오면서 거래량을 앞에 거를 잡아먹으면서 상한가 들어가고, 그리고 그 다음날 갭상승해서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요 정도 정도 찍은 다음에 내려올 거라고 봅니다. 아닙니다. 더본코리아 아니에요. 예스이십사 아닙니다. 엘지 씨엔에스 아니죠. 엘지 씨엔에스는 지금 많이 하락한 것도 아니야. 십분의 일 토막 안 났잖아, 엘지 씨엔에스는. 슈팅브레이크님 슈퍼챗 만원 감사합니다. 슈팅브레이크님이, 아, 이건 약속을 해야 될 것 같아. 구독자 여러분이 지금 정리매매 계속 얘기하시는데 앞으로 정리매매는 아무리 크게 해도 오백만 원 이상으로 절대 들어가지 않을게요. 나도 너무 큰 것 같아, 손실이. 그래서 지금 이번에 들어간 게 한 삼천만 원 정도 들어가서 저렇게 된 건데, 정리매매 시가총액이 기껏해야 이제 구십억짜리 기업에 삼천만 원 정도를 넣는다는 건 솔직히 큰 돈이에요. 근데 내가 뭐에 이제 그 확신을 가졌는지 나도 잘 모르겠어요, 지나고 보니까. 근데 아무튼 아예 안 한다는 얘기는 못할 것 같고, 예, 큰 금액으로는 이제 그만하겠다. 그리고 원래 매매로 돌아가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큰 금액이라고 하는 거는 막 한 천만 원, 수천만 원 단위로 올라가는 건데, 오백만 원 정도는 솔직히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고, 그게 또 이익이 나서 때로는 막 천오백이 되기도 하니까 오백이. 그걸 아예 안 할 수는 없고, 재무제표가 괜찮고 이번처럼 뭐 특별한 이벤트, 자사주 매입이라는 거는 진짜 정리매매 처음 봤어요, 저는. 정리매매 기간 중에 공시를 때려가지고 이십억을 자사주 매매하겠다고, 이건 처음이라고요, 사실. 너, 저도 그동안 좀 작은 금액으로 했었는데 이번에 좀 너무 그걸 좀 믿어가지고 주가가 좀 하방 경직성이 있지 않을까, 어, 다른 움직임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게 좀 패착인 것 같아요. 어쨌든 제가 수업료 많이 냈으니까 작은 금액으로만 하겠습니다. 일억씩도 벌고 하지 않으셨나? 알바노모님, 예, 맞아요. 일억 팔천도 벌었죠, 정리매매로. 자사주 매입한다고 개미 꼬시고 그때 팔아먹음, 그건 아닙니다. 공시에서 한 대로 자사주 매매를 했어요. 대신에 올려서 매수를 안 한 거죠. 주가를 방어 안 한 거죠. 그냥 매수만 한 거죠. 그래서 아침에 잠깐 아홉 시부터 열 시 사이에는 방어가 돼요. 어느 정도. 자사주 매수를 한 건 맞습니다. 거짓말 한 게 아니에요. 대신에 더럽게 한 거죠. 아니야, 판 건 아니야. 얘들도 지분을 확보해야 됩니다. 최대 주주로서 지위를 유지해야 돼. 이게 쓰레기 회사는 아니거든요. 제일바이오라는 이 회사가 쓰레기 회사가 아니에요, 여러분. 상장 폐지가 된 계기도 대단히 독특해요. 원래는 상폐되면 안 되는 회사인데 가족끼리 지분 싸움하다가 상폐된 거야, 이게. 경영권 분쟁이라고 나오잖아요. 여러분, 상장 폐지가 이렇게 된다는 것도 진짜 웃겨, 여러분. 아버지하고 딸 중에 한 명인, 뭐 친딸인 것 같아, 둘 다. 한 명이 같은 편을 먹었어요. 그게 차년지 장년지는 모르겠어. 근데 같은 편을 먹었고 또 한 명의 딸이 상대방이야. 근데 그때 당시 막 경영권 분쟁하면서 막 주식을 이십억 원어치를 막 매수하고 그랬어요. 지분을 확보하기 위해서. 근데 그러다가 상대편이 가족을 고소합니다. 그래서 아버지하고 작은 딸인지 큰 딸이 아버지를 고소했는지 작은 딸을 고소했는지 그 디테일한 건 모르겠는데 둘 중에 한, 한 군데가 고소를 해버려. 횡령으로. 회사의 임원으로 재직하면서 회사 돈을 횡령했다고 고소를 해버려요. 경영권 분쟁을 하면서 상대방을 공격한 거야, 가족을. 법적으로. 그래서 횡령으로 인해서 거래 정지가 돼버립니다. 회사 주식이. 여러분, 횡령하면은 그 거래 정지 사유잖아. 그래서 상장 폐지 실질심사가 들어가. 어이가 없지 않아요? 그래서 고소를 하는 바람에 횡령이 드러났고 그 횡령이 공시가 돼버리는 바람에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 실질심사까지 들어갔어요. 대단히 이게 의심스러운 거예요. 보세요, 여기. 뭐 육천오백만 원이 훔쳐졌고 뭐 이십구억 원이 배당됐고 막 이런 식이야. 그러다 보니까 거래소에서 들여다보니까 뭔가 이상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상장 폐지된 거야. 개선 계획을 제출하고 뭐 했는데 안 된 거예요. 받아들여지지 않은 거야. 그래서 상장 폐지가 됐습니다. 멀쩡한 회사가. 가족 간의 경영권 분쟁으로. 그러다 보니까 나는 내가 무슨 생각을 했겠어. 잘 생각해보세요. 경영권 분쟁까지 있는 데다가 경영권 분쟁이 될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자사주 매입의 기준가가 백십만 원이래. 이게 넘으면 매수 안 한대. 이게 통상적으로 회사에서 주주들 그 주식을 그 지분 매입할 때 이런 식으로 기준가 정해놓고 그 다음에 얼마큼 매수한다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팔 사람 팔으라고. 그러면은 그렇게 하는 가격이 좀 정해지잖아. 나는 이걸 생각한 거야. 근데 막 오십만 원에 거래되고 있으니 오십만 원에 거래되고 있으니 내가 뭐 어떻겠어요. 그래가지고 오십만 원에 들어가 봤어요. 그랬다가 이렇게 됐죠. 정리매매로 얼마 잃으셨나요? 육백육십일억고요. 육백육십일 콜 한 다음에 오늘 삼십만 원 정도 복구했습니다. 오억을 생각하면은 육백육십은 별것도 아니죠. 당연하죠. 예, 그래서 멘탈에 별 영향 없습니다. 예, 육백삼십 정도는 얼마든지.